응? 공깃밥?
박건 공깃밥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형이랑 얘 둘이 막 어우 그냥 구석에 짜그러져 있어.
박건의 즐건세상의 박건입니다.
병신 같은 새끼야 이러는 게.
오늘은 친구들의 그 사소한 개인기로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일단은 첫 번째 아니 다시 하는 게 아니라 현일께서 일단 개인기 한번 해주셨고요. 두 번째 개인기는 제가 하겠습니다. 근데 잘 안 들리더라고요. 이거 한번 할게. 이거 한번 할게. 근데 진짜 안 들리더라고. 이거는 실제로 들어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. 근데 여기선 안 들려. 이게 병따기 소리입니다. 자, 그 다음. 자, 하나 보여주시죠. 이거 모자이크 다 되는 겁니다.
네. 저는 이거 손을 이렇게 긁을 수가 있어요.
네. <laughs> 네, 한번 네.
이게 손목을 간지러울 때 긁어볼게요.
우와!
<laughs>
우와, 여러분들 미쳤습니다. 와. 야, 이게 너무 쉬워 보이지만 일반인들은 안 됩니다.
이렇게 긁을 수가 있어요.
절대 안 됩니다. 와.
이렇게 긁을 수가 있습니다.
긁어주세요. 예.
그리고 이거는 다 되실지는 모르겠는데 전 이거까지 돼요.
예. 선생님.
Wow.
와. 와, 저는 와, 진짜 말도 안 됩니다.
개쩔어요.
와.
Unbelievable.
선생님 손가락 한번 보여주시죠. 한번 빨리 보여주세요, 선생님.
그리고 얘는 이게
네. 네. 연체동물이라는 소문이 있던데요. 예.
연체동물입니다. 한번 튕겨볼게요.
예.
어머, 이게 뭐죠?
<laughs>
우와.
어머, 이게 뭐죠? 야!
우와, 우와, 우와.
<laughs>
미친 새끼인데요? 우와, 우와, 이거 말이 됩니까? 우와.
이렇게 됩니다.
우와, 이거 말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이거 제가 지금 처음 봐요, 처음 봐요.
<laughs> 스프링이에요?
아, 야하다, 야하다.
이게 <laughs>
이게 가능합니까? 사람이? 이게 말이 안 됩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보여주시죠.
아, 그거는
아닙니까? 아직 아닙니까? 한번 해주시죠. 아, 멍석 깔아다가 또 못하네.
노래방 개인기요?
쟤를 비춰야 돼. 쟤.
노래방 개인기 한번 해주셔야죠.
이건 진짜 못하겠어. 너무 부끄러워요.
그래, 일단 한번 해봐. 이거 내가 지울게. 그러면 한번 해봐. 하고 지우자.
눈 감아 다들.
다 눈 감아.
나 쳐다보면 못해.
눈 감아. 카메라도 가려.
어느 날 세상 <laughs> 야씨.
요, 잘하는데?
아 너무 너무 잘해가지고 웃겼어.
다시 할게요. 눈의 꽃입니다.
네, 네.
어느 날 세상이 길어든 그림자자를 따라라 서서서 땅거미미 지지 너너 둘소소 그대와 마고고고 있네 유유.
와. 와.
감사합니다. <laughs>
오, 진짜
아, 진짜 거의 노래방 속에 있는 줄 알았습니다. 예, 어쩔 수 없네요. 오늘 펌비어키 끝나고 박사 노래방 가서 눈의 꽃 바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박건의 즐건세상 좆될 거예요.
건이가 쏜대요.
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 위하여. 자, 손가락.
손가락 왜 이래?
뒤질래요? 이거 안 보여줬다고?
네 개도 됩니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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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 씨. 자,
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.
이게 어려워? 어렵긴 어려워?
해볼게요.
너 한번 해봐. 다시 준영이 다시 해봐봐. 와 씨.
어떻게 하는 거야?